휴대폰은 무례함의 최신 발명품입니다. 춤은 당신이 어느 방향으로 향하든 천국을 향합니다. 하이킹을 위해서는 특별한 신발이 필요하고 약간의 특별한 영혼도 필요합니다. 시는 종이에 대한 환상입니다. 질투는 목발입니다. 질투는 자기 의심의 단검으로 우리를 다치게 합니다. 즐거움과 규율은 친한 친구로 남을 필요가 있습니다. 내 식물 중 하나가 죽으면 나도 약간 죽습니다. 엄마의 포옹만한 것이 없습니다. 우정을 한 단어로 요약해야 한다면 위로가 될 것이다. 모든 아들은 말과 행동으로 아버지를 인용합니다. 죄책감은 항상 배고프다. 스트레스에 날개를 달고 날아가게 하십시오. 인생은 단순할 때 놀라울 정도로 좋고 좋을 때 놀라울 정도로 단순합니다. 매일 열정을 새롭게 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